자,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 다시 돌아온 미니 JMC. 제가 어제 이제 갑작스럽게 공지를 드렸는데요. 무려 아홉 팀이나 <laughs> 지원을 해 주셨는데요. 일단 지금 이제 서버를 열도록 하겠고, 아, 일단 본격적으로 우리 미니 JMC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긴급하게 공지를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참여해주신 모든 참가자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자, 오늘의 상품은요, 일 등에게는 상금 십만 원, 이 등에게는 팀원이 몇 명이든 간에 전원에게 치킨이 나갈 예정입니다. 제가 이것 때문에 막 열 명이서 신청하고 이럴 줄 알았는데 그 당연히 그러진 않았더라고요. 예, 다행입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도 어, 이 대회에 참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카페에 가입하셔서 저희 올라오는 소식들 전해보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한번 참여를 하게 되시면은 우리 마크 컨텐츠 팀 디스코드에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조금 더 빠른 소식을 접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올라올 때 한 번씩 참여해주시면은 진심으로 감사하겠고요. 오늘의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 나의 이천이십 년. 아, 여러분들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이천이십 년 한 해였지 않습니까? 각자가 이천이십 년을 회고했을 때 나는 이런 게 떠오른다. 오늘 조금 추상적인 주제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오늘 나의 이천이십 년 주제로 멋진 작품 선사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밤 열 시가 딱 되면은 그때부터 오픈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작업을 시작해주세요! 아우, 좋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이상으로 여섯 시간 동안 진행된 오늘 미니 JMC 건축을 종료해주세요. 빠밤. 아, 좋습니다. 드디어 건축의 시간이 끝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 아, 여기 영화관인가요?
네.
어, 어, 영화관. 오, 오. 언제 군대로 잡혀갈지 몰라 불안에 떠는 나날들을 보내고 있는 키미트입니다. 저는 이천이십 년에 가장 감명 깊게 본 영화의 오에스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바로 들어보도록 할게요. 홀리 씨.
이제 저를 따라와 주세요.
와, 이거 건축 개 잘해놨네. 와. 아, 저 테넷을 아직 안 보긴 했는데 뭐가 더 있나요? 예. 어, 뭐지 이거는?
일로 들어가 주세요.
어, 뭐야 이거? 어? 설마?
여기서 다시 버튼 누르고 다시 날아서 들어주세요.
설마? 뭐야 이거 돌아온 거예요?
네.
<laughs> 어, 뭐야 이거?
역재생한 노래가 진짜 오에스티예요.
아, 이거 실제로도 영화 안에서 오에스티들이 거꾸로 플레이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야, 이거 와. 근데 테넷이 왜 제일 감명 깊게 본 영화예요?
이천이십 년에 본 영화가 그것밖에 없어서요.
<laughs> 아, 그렇군요. 자, 유저팀 안녕하세요. 유해진이 해진 거시기 뭐 그거 그 팀이죠? <laughs> 한층 유해진 표정으로 유해진을 바라보았다. 오늘 뭐 어떤 거 준비하셨나요?
아, 나의 이천이십 년이요. 유튜브 시청자들은 저의 이천이십 년에 관심이 없어요. 네, 저의 이천이십 년은 아무래도 차밍조 유튜브와 함께한 일 년이 아니었나 싶어서 차밍조 유튜브를 rewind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어? 진짜로?
모든 컨텐츠가 음악으로 담아지진 않아서 그냥 커버곡들 몇 개만.
어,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뭐 어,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 게이밍조 채널만 보시는 분들에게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제가 이제 어, 본 채널에서 커버곡들을 이제 올리는데, 올해 올라온 커버곡들 중에서 본인이 마음에 들었던 것들을 좀 하신 것 같아요. 아, 저도 굉장히 약간 가슴이 뭉클해지는 시간이었어요. 잘 보았습니다. 대충 푸념임 단조빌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를 그리려고 콘티를 만들어보니 슬프네요. 올해 고삼 되기도 했고, 고삼 올라오면서 여친이랑도 헤어졌고, 코로나도 터지고, 내신 수능 다 망하고, 오늘 대학교 발표 나왔는데 원하는 대학교는 안 나왔어요. 아, 아쉽네요. 다른 학교는 그래도 합격하셨나봐요.
네, 하나하나 합격을 했습니다.
어우, 그리고 대학이 인생의 전부는 아닙니다. 아시겠어요? 오늘 어떤 작품 준비하셨는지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뭐 원래 곡을 제가 다섯 개를 하려 했었단 말이에요. 새벽에 이거 콘티 짠다고 잠을 안 자버리니까 안, 안, 안 붙여주는 걸 만드는데. 그래가지고 지금은 어떻게 지내랑 아무 노래 그리고 Tight 이렇게 세 곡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 절만.
오, 알겠습니다. 한번 한번 들어볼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이게 근데 왜 이, 나의 이천이십 년인가요?
이게 처음 곡이 저게 어떻게 지낸데 어떻게
네.
네.
지내가 이별을 한 상태에서 이별을 한 사람한테 말하는 게 가사고 아무 노래는 제가 시험 끝나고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 세 번째 수능은 제가 준비가 안 돼 있는데 계속해서 다가오니까 그 가사가 딱 그렇게 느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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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의미였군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그냥 여기 안에 있는 책 읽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조매력님. 이번에 처음 제이엠씨를 참여한 블랙베어라고 합니다. 듣고 나면 조금 의아해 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서 미리 설명을 덧붙이자면 저는 현재 인도에서 이 년째 거주 중에 있습니다. 아, 진짜요?
아, 예, 예, 예.
가뜩이나 지내는 환경도 한국보다 좋진 않은데 코로나까지 더해서 이번 이천이십 년은 진짜 힘들게 하루하루를 살았던 것 같습니다. 아우, 진짜 어떡해요. 안 좋은 생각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매일 저녁에 샤워를 하면서 이 노래를 항상 들었는데 진짜 이 노래를 들으면서 하루하루를 버티고 이겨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 년은 거의 이 노래와 함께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라서 이 노래를 선정했습니다.
와우. 아, 너무 잘 들었습니다. 다음에 저희 이제 정규 JMC 할 때 꼭 참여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시간 넉넉하게 드리니까요.
아, 네, 당연히 그래야죠.
어김없이 찾아온 조매력 머리 크다. <laughs> 와! 오! 와, 이거 레전드다 이거. 와, 소리가 어떻게? 아니 이게 뭐예요 대체? 뭘, 뭘 만든 거야? 자, 아, 알겠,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잠깐만요. 자, 자. <coughs> 개최, 개최, <laughs> 개최식 하자, 개최식.